저는 일단 그렇게 다양한 어, 활동들을 하면서 저의 역량이나 저의 스펙트럼을 조금씩 넓혀갈 수 있다는 게 가장 크게 얻은 점인 것 같고, 그로 인해서 어, 소소한 것들로부터 시작해서 언니들보다는 먼저 어떤 그런 경험을 함으로써 어, 저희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여러 가지를 알려주거나 뭐 서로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데에도 굉장히 네, 도움이 될 때도 있고요. 그리고 어, 앞으로도 그런 기회가 있다면 네, 열심히 해서 저의 역량을 더 넓혀가고 싶고, 그리고 언니들도 저 못지않게 그런 스펙트럼이 넓고 다들 할 수 있는 게 많은 그런 언니들이니까요. 어, 미래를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네.
이런 프로듀스 사십팔이라는 굉장히 좋은 기회를 통해서 어, 저로 인해서 어, 저희 그룹이 알려지게 된다라는 건 정말 좋지만 어, 도아 그룹이라는 수식어보다는 저희 각자 다 개성이 뚜렷하고 정말 무지개같이 다들 다 눈에 띄는 그런 그룹이라는 수식어가 붙었으면 좋겠고요.
음.
또 제가 또 이렇게 운 좋게 좋은 기회를 얻어서 프로듀스 사십팔로 인해서 먼저 이렇게 인사를 드렸지만 다른 언니들도 충분히 네, 저만큼 개인 활동이나 뭐 단체 활동으로도 어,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멤버들이니까요. 네, 믿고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